초등부 친구들 안녕! 자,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이 시간은 공과 시간이에요. 자, 우리 간사님과 함께 공과를 해보도록 해요. 그러면은 공과 속으로 고고싱! 친구들, 이번 공과의 제목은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기다려요 였어요. 그래서 이번 본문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었고, 이번 설교의 핵심 포인트는 의로운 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린다 였어요. 옆에 넘어가서 말씀 채우기를 한번 간사님과 해보도록 할게요. 보면은 이렇게 빈칸이 채워져 있는데 우리 간사님과 함께 채워보도록 해요. 자, 일, 일 절에 나의 땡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친구들, 이 땡에 들어갈 말이 무엇일까요? 간사님이 오 초의 시간을 주도록 할게요. 같이 생각해봐요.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이 땡에 들어갈 말은 바로 힘이었어요. 그래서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였어요. 그 우리 이 절에 또 한번 채워보도록 할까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땡땡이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자, 친구들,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나의 바위시요 바위시고 땡땡이시고 구원의 뿌리시고 산성이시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땡땡에 들어갈 말이 무엇일까요? 역시 오 초를 줄 테니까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오, 사, 삼, 이, 일, 땡. 바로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의 정답은 방패였어요. 자, 우리 다음으로 삼 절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삼 절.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땡땡을 얻으리로다. 자, 친구들, 원수들에게서 뭐를 얻을 수 있을까요? 자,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을 역시 오 초를 줄 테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해요. 오, 사, 삼, 이, 일, 땡. 이번 정답은 약간 어렵죠? 이번 정답의 답은 바로 구원이었어요. 그래서 삼 절의 말씀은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였어요. 자, 우리 이제 육 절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땡땡땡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땡땡땡 이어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우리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오 초의 시간에 또 똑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우리 육 절 말씀을 간사님과 함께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하나님께서 소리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자, 이렇게 간사님과 말씀 채우기를 해봤는데요. 자, 우리 밑에 것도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자, 밑에 보면은 질문이 세 가지가 있어요. 질문 세 가지를 간사님과 함께 해보도록 해요. 자, 일 번 질문. 시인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땡땡이라고 고백한 곳에 동그라미를 그리세요. 하나님은 나의 뭐다? 반석이시요. 뭐 뭐다? 요새시요. 나를 건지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 다윗은 하나님을 반석, 요새, 건지시는 이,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산성 이렇게 성경 속에서 표현하고 있어요. 자, 우리 다음으로 이 번 질문을 해보도록 해요. 자, 위기와 두려움이 있는 상황에서 시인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시인이 누군가요? 맞아요. 다윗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두려움의 상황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사 절, 육 절의 말씀에서 찾아보면 돼요. 이번에, 이번에 들어갈 말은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다윗은 위기와 두려움의 순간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자, 삼 번. 다윗의 간구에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동그라미 친 글씨 보이나요? 진노. 하나님께서 진노와 땅이 진노하고 산들의 터가 요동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다? 진노하셨다라고 답을 달아보도록 할게요. 한 장 더 넘겨서 자, 이 보이나요? 미음 이응으로 하나님을 부르며 이응짓 했습니다. 자, 이것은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 옆에로 보면은 마지막으로 자, 날마다 나를 도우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또는 찬양을 찾아 말씀이나 가사를 적어보세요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어, 스스로 각자 해보도록 해요. 자, 월, 화, 수, 목, 금, 토 나눠서 해보도록 하는 걸로 하고, 자, 이상으로 공과 설명 끝. 우리 친구들 공과 잘 보았나요? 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간사님의 미션을 내줄게요. 자, 우리 이번 주 미션은 아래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맞춰주면 돼요. 자, 빈칸은 이거예요. 미음, 미음으로 하나님을 부르며 이응 지읒 했습니다. 자, 여기 미음 이응에 들어갈 단어와 이응 지읒에 들어갈 단어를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면 돼요. 자, 우리 댓글 달아준 친구에게는 선물이 있을 예정이니 우리 친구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해요. 자, 우리 다음 주에 오프라인에 우리가 드디어 만나게 될 텐데, 자, 우리 한 주간 코로나 가운데 조심하고 웃는 모습으로 우리 함께 보도록, 보기로 간사님과 약속하도록 해요. 약속!